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주슨생입니다. 유월 십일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네, 일찍 시작했는데요. 네, 제가 내일 저 새벽부터 좀 일이 있어가지고 빠르게 한 이십 분 정도만 네, 방송을 하고 네, 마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 열 건 중 여섯 건은 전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회복했다고 해요. 올해 서울에서 발생한 아파트 매매 열 건 중 여섯 건은 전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회복된 가격에 거래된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종로구 이십칠 점 칠 퍼센트와 용산구 이십삼 점 구 퍼센트의 경우 아파트 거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종전 최고가와 같거나 더 높은 거-, 가격에 거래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이 말 뭐냐? 야, 기존의 신고, 기존에 저기 이전 직전 신고가 있잖아요. 네, 직전 신고가, 네, 직전 고점이라죠. 직전 고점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 회복한 아파트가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지난 이천이십삼 년 반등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런 반등이 지속적으로, 어, 에너지가 부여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의견이 많았고요. 네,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또 하락했잖아요. 네. 그리고 어땠습니까? 올 초부터 다시 상승하기 시작했고요. 올 하반기부터는요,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렇게 부동산은 지루하게 상승과 하락, 바닥을 다지면서 네, 옆으로 천천히 횡보해 나갈 수밖에 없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네, 지금은요, 유동성이라는 게 약하잖아요. 네, 다주택자가 지금 집을 살 수가 없어요.
자, 인테리어 비용이든 뭐 피로비든 뭐 취득세 등등 여러 가지 했을 때, 고려했을 때 다주택자가 얼마를 벌어야지 이득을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다주택자가 살 수 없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경기가 네, 달러값이 올라가고 어, 금리가 인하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네, 이런 식으로 간다. 또는 금리가 인하되는데도 불구하고 집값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구간에 접어든다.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또다시 침체의 길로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는 특히 어, 매매 총량, 매매 총 금액이 네, 큰 서울 같은 경우는요, 장기 침체로 간다고 계속 말씀드렸고요. 결국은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다가 삼 기 신도시 입주 물량이 점점 점점 증가를 하는 그런 시기에는요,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직방에서 네, 저리대출 등의 영향으로 올해 아파트 거래량이 회복하며 서울 일부 지역에서 아파트 값이 전고점 수준에 달아, 다다랐다 라면서 물가 상방 압력에 따른 금리 인하 지연 가능성, 지방 미분양 아파트 증가, 경기 불안 등 주택 수요 유입을 제한하는 요소도 상존해 하반기 서울 아파트 시장은 입지별 수요 쏠림 현상이 계속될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면서 직방 같은 경우 부동산의 관심도를 높여야, 높여야지만 직방이라는 앱을 사람들이 많이 볼 거 아니, 아닐까요? 네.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저마다 목적이 다 다른 겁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요, 건설사와 유착관계가 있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 있고요. 어떤 분은요, 본인이 중개 플랫폼을 운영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어디도 여러분 객관적으로 이야기하는 곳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저뿐만 아니고요. 네. 많은 부동산 유튜브 방송들 네, 주기적으로 다 체크를 하시면서 거기서 내가 어떠한 부분을 받아들이면 되는 건지 네, 그런 거를 꼭 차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자, 저 같은 경우는요. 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네, 주택을 쭉 매수하기 시작했고요. 벌써 또 다주택자의 길, <laughs> 그런 고독한 길, 네. 고독하고 네, 단단하게 네, 갔죠. 네. 어렵습니다. 네. 자, 근데 어, 저는 제가 신저가를 찍은 것도 있고요. 네. 앞으로 제 신저가보다 더 낮은 금액에 네, 거래될 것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 제가 흔들릴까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요? 어차피 전세가가 있잖아요. 앞으로는 회복한다고요. 전세가가. 제가 투자한 금액이 점점 점점 앞으로 갈수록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언제 매수하는 게 맞을까요? 전세가가 역대급으로 저렴한 그 시기에 진입을 하는 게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라는 겁니다. 전세가가 올라간 그런 시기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요. 전세가가 있잖아요, 여러분. 바닥을 치고 있을 때 전세가가, 전세 세입자가 구하기가 어려워서 지금 시장에 혼란스러울 때, 중개사가 일말의 자신감도 없을 때, 그런 시기가 저는 바로 부동산을 매수할 절호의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주제로 부동산 단기고점에 물리면 진짜 오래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유는요. 첫 번째는요, 지금 매매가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매매가가. 근데 그 매매가가 올라가는데 거래 건수가 많이 해서 올라가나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지금 현재 가격대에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나요? 아니잖아요. 아니라니까요. 지금 살 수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무주택자 또는 일주택자입니다. 뭐 어떤 사람은요, 부산, 대구, 울산, 대전, 광주 이런 광역시 아파트 팔고 서울로 막 흘러 들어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다가 큰 코 다칩니다. 왜? 대전은 아니겠지만 기타 다른 지역들은요. 대전과 대구는 당장 아니겠지만요. 부산도 마찬가지고요. 울산 같은 경우 입주 물량이 없기 때문에 전세가 계속 치고 올라가요. 울산 아파트 본인 실거주하는 아파트, 네, 매도 치고요. 그걸 서울에 산다? 사기 힘들겠지만 샀다 라고, 가정, 라고 가정하면 여기서 서울이 장기 침체를 갔다가 울산이 전세금이 폭등해버리면요, 진퇴양난에 빠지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좀 가급적이시면 합리적인 선택을 하셔라. 극단적으로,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 지방 부동산 거주하시면서 네, 서울 아파트 투자하는 사람은 더욱 없고요. 지방 아파트 다 팔고 서울에 한 채 사는 것도 더더욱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광역시든 어디든 지역에 자기 살던 집 팔고 서울에 가서 투자하는 사람들 현실적으로 많지 않다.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극히 일부분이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에서 어떤 점이 가장 보편적인 작용을 하는지가 저는 무엇보다도 네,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합리적인 선택을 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매매가가 저렴하고요. 네, 전세가는 안 오른 곳, 거기가 제일 확실합니다. 그래서 내가 투자하고 나서 이 년 뒤에 전세금이 올라서 내가 전세세입자가 나간다고 할 경우 계약갱신 청구 안 써서 그러면 교체할 수 있잖아요. 올라간 전세금을 받을 수 있다고요. 네. 그런 지역이 가장 안전하다는 거예요. 추후에도 전세가가 올라갈 곳, 지금 전세가 올라가고 있는 그곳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년 후에, 이 년 후에 내가 지금 현 시점의 전세가보다 이 년 후에 전세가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그런 곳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 제가 지방부동산 하락장을 세 번 맞이해 본 결과 여러분 절실하게 느낀 것은요, 전세가가, 전세가율도 또 전세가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게 모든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려볼까요?
자, 우리가 대표적으로 제가 이 전세가율, 가짜 바닥 이런 것들을 좀 예로 들어 설명할 때 보통 제가 청주에 있는 개신주공 일 단지를 설명을 드려요. 개신주공 일 단지가 이거 보세요. 과거에 어땠나? 자, 이천칠 년부터 주구장창 상승해서요. 잠깐 조정 왔다가 네, 거의 칠, 팔 년 정도 상승했었고요. 이때 이천십사 년 십이월 달에 전세가율이 거의 칠십 퍼센트였습니다. 매매가 일억 육천에 전세가 일억 천이고요. 자, 그러다가 쭉 빠져가지고요. 요 시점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매매가 일억 이천에 전세가 일억입니다. 이런 시기가 도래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어? 뭐지? 하락한 지 일 년이 지났는데 어? 살짝 회복했네? 일 퍼센트 상승했네? 이렇게 해서 어? 전세가율도 좋네. 전세가율도 높아. 네. 이렇게 진입했다가 어떤 무슨 일이 닥칩니까? 무슨 일이? 여러분, 가짜 바닥 들어보셨나요? 자, 일 년 동안 바닥을 다졌지만 나머지 일 년 동안 하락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사 년을 기다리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예요. 이때 팔고 나왔으면 참 좋았을 건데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이때는요, 전세 끼고 팔기 쉽지 않다고요. 전세 끼고 팔려면 가격대를 낮춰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요, 이 투자자의 메카가 바로 청주라는 지역이기 때문에 전세 낀 소유자는요, 가격을 낮추면서 팔았다고요. 네, 그러면서 어떤 일이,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전국적인 대세 하락장을 겪으면서 십팔 퍼센트 하락이 있으면서요. 이때 고점에 잡으신 분은요, 네, 아직까지, 네, 육, 구 년, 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손해고요. 이렇게 단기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요, 한 칠 퍼센트 정도, 네, 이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 단기 고점, 전세가율만 보러, 바라, 아, 전세가율만 보면 안 된다. 보면 안 된다. 그래서 혹시나 내가 단기 고점 잡으면 정말 오래 갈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은 진짜 제 방송을 보시는, 보시니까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파코님 반갑고요. 네, 김혜선님 반갑습니다. 네, 오창현님 반갑습니다. 마디빌러님 반갑습니다. 난세 인문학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조금만 방송할게요. 네, 비전님 반갑습니다. 자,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좀 일찍 자야 돼가지고요. 자, 노후 파산 막는다. 퇴직연금 모든 사업장의 의무화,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어요. 정부가 내년부터 모든 사업장을 대상으로 퇴직연금제도 도입을 단계적으로 의무화하는 방안을 추진한다. 대부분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요, 퇴직, 퇴직연금 가입이 의무화되어 있기 때문에 뭐 디씨든 뭐 디씨랑 뭐가 있죠? 하여튼 주식형이든 뭐 채권형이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디씨랑 디비인가요? 막 그거 있죠. 네.
디씨, 네, 디비 하여튼 그렇게 있습니다. 근데 중소기업들은요, 퇴직연금에 가입을 안 해요. 네, 그래서 퇴직하는 직원들한테 현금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퇴직연금은요, 기업이 일정한 금액을 계속적으로 금융기관에 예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결국은 기업의 재무부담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왜 부동산인데 이딴 거 이야기하냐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잠깐만요. 자, 이렇게 퇴직금 연금 제도가 계획, 아, 개정이 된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연금이라는 걸 도입을 하면서 좀 더 직장인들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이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여러분 회사나 국가나 어, 무언가를 해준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걸 백 퍼센트 신뢰하지 마세요. 네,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연금이란 것은 불확실한 겁니다. 내가 그 시기에 연금이 깎일 수 있는 거예요. 퇴직연금이 부어서 뻥 부풀려 가지고요. 네. 만약에 디비형을 가입했다. 그러면 그때 주식시장이 계속 좋지 않아 가지고 꼬라박았다면요. 내 퇴직연금은 어떻게 됩니까? 날아갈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저 뭐죠? 퇴직연금이 그때 대부분 다 디비형, 채권형 연계된 데가 많았잖아요. 근데 주가가 오르다 보니까 디씨형으로 하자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은요, 그 어디에서도 그 어디서도 디씨형으로 하자는 이야기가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주가가 떨어지니까요. 네. 만약에 코스피가 초장기간 박살난다, 박스권을 갇힌다. 그러면 내 퇴직연금은요, 상승하지 않는다고요. 뭐 그렇다 해서 뭐 원금까지, 원금까지 날아가지는 않겠지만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여러분, 제발 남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타인에 의존하지 마시고 국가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내 살 길은 내가 스스로 살아야 됩니다. 찾아야 됩니다. 네. 부동산 투자를 하시든 부업을 하시든 끊임없이 노력하세요. 회사에 뭐 경업금지든 경, 경업금지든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거 있다 해서 그냥 넉넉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된다고요. 무언가를 끊임없이 하세요. 회사에 천 명이 있거나 백 명이 있으면요, 상위 오 퍼센트는요 무언가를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게 중소기업이든 중기업이든 대기업이든 상관없이 어차피 상위 오 퍼센트는요 끊임없이 무언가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 제가 아는 지인이 어, 오 인 미만 사업장에 다니고 있는데 그 사업장에는요, 어, 중소기업이에요. 네, 중소기업인데 급여가 박하죠. 급여가 박합니다. 세전 사천 안 돼요. 네, 세전 삼천팔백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요. 근데 그렇게 오래 근무해도 그거밖에 안 되는데 이 사람은 뭘 했느냐? 취미가 있습니다.
취미가 캠핑이에요. 캠핑. 캠핑을 열정적으로 다니다 보니까 캠핑에 도 같은 겁니다. 이 사람은. 인스타에 맨날 캠핑하는 장면, 캠핑에서 신상 도구 산 거, 중, 뭐 중고 샀겠지만 이런 것들 찍어서 계속 올리니까 팔로우가 늘어나고요. 결국은, 결국은 뭘로 넘어갔겠습니까? 캠핑몰을 본인이 운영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본인이 받는 연봉, 그 회사에서 거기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을 받는 거예요. 버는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 내가 살 길은요, 내가 찾아야 됩니다. 내가 그 회사 오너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오너한테 왜 월급 안 올려줍니까? 근데 생각해보세요. 월급을 십만 원, 이십만 원 올려주더라도 일 년 따지면요, 효과가 없습니다. 미미하다고요. 네. 여러분, 급여 삼백이랑 급여 오백 많이 차이나 보시, 보이시죠? 생활 수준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삼백이나 오백이나 모을 수 있는 돈은요, 크게 많지 않아요. 많지 않다니까요. 그래서 악착같이 부업이라는 걸 더 하세요. 아, 저는 지금 와이프가 맞벌이 하는데요. 그런 거 의지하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타인한테 의지하지 말라고요. 와이프든 남편이든 어느 순간에 갑자기 직장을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긴다고요. 그러면 그동안 내가 준비하지 않고 그냥, 어, 한 달에 들어온 돈 천만 원, 천오백이니까 펑펑 쓴단 말이에요. 그 소비 수준 낮추는데 얼마 걸릴까요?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지출 습관은요, 한순간에 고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께서 지금 돈을 벌고 있을 때 악착같이 지출 관리하시고요. 그리고 플러스로 더욱더 좋은 것은요, 부업을 꼭 하세요. 네. 유튜브가 되었건 쇼핑몰이 되었건 또 무인점포가 되었건 등등 여러 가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것들을 하시면서 내가 퇴직하고 나서도 무슨 잡을 더 할 수 있을까? 이거를 끊임없이 고민을 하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께, 어, 좋은 말만 하고 싶지 않아요. 네. 좋은 말만 하고 싶지 않고 달콤한 말로 속삭여서 여러분들을, 어, 아무 지식이 없고 기준이 없고 그런, 어, 철학이 없는 그런 분들로 만들고 싶진 않습니다. 이렇게 악독하게 좀 이야기하면서, 네, 매일 밤 뭐 많이 안 들으셔도 돼요. 네, 안 들으셔도 되고요. 네, 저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분의 여러분들 중 한 분이라도 제 말을 들으시고 무언가를 실행을 해서 추후 어차피 퇴직은 다 해야 되잖아요. 퇴사는 절대적인 방향이라고요. 결정해야 한다고요. 결정이 된 겁니다, 이미. 근데 그 퇴직 시점은요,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회사가 망할 수 있습니다. 회사가 없어질 수 있어요. 아니면 명퇴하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산업이 좋지 않아가지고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회사를 의지한다? 절대 하지 마세요. 네. 남을 의지한다? 국가를 의지한다? 배우자라도 의지하지 마세요. 자식이요? 더더욱 의지하지 마세요. 본인이 잘나고 본인이 잘 살아야지 사람도 붙고요. 네. 즐겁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니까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부분은 이렇게 어려울수록 부동산에 투자하시고요. 부동산에 투자해서 그걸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네, 부업을 찾던 투잡, 쓰리잡을 하든, 네, 몸을 갈아넣는 거 말고요. 머리, 지적 능력을 어, 투입을 해서 최소한의 투입으로 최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저는 여러분들이 꼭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편히 쉬시기 바랍니다. 제가 내일 좀 일이 있어가지고 새벽부터 네, 일어나야 돼서 오늘 방송 일찍 시작했고요. 네, 이십 분 정도 방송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일찍 어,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나가시면요, 본인 자신한테 이걸 꼭 물어보세요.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그냥 현재 상황처럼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할 것인가? 네. 아니면 변화를 네, 도전해 보시던가요. 네. 이상 재테크 읽는 주슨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